공대생입니다. 아, 여러분들 오랜만이죠? 안녕하세요. 아유, 제가 좀 정중한 자세로 인사를 드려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, 공대생입니다. 아, 네, 여러분들 제가 어제 하고 그저께 영상을 못 올렸죠. 일단 먼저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감기 몸살 기운이 몸에 핑 돌아가지고 지금 코도 맹맹하고 목소리도 잘 안 나. 아침에 일어나면은 말이 하나도 안 나와요. 제가 며칠 동안 조금 아팠습니다. 그리고 지금 한 이틀 정도 더 아플 예정입니다. <laughs> 아플 예정이라고 하면 웃긴데 <clears throat> 제가 사실 어제랑 그저께랑 아픈 몸을 이끌고 영상을 찍었었어요. 벚꽃 햄버거 리뷰하고 찍었는데 제가 몸이 아프니까 컨디션이 안 좋아서 찍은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. 와, 그 영상들을 아예 삭제해버렸습니다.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. <clears throat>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당분간 한 요번 주 일요일 아니면은 다음 주 화요일 정도까지 잠시 재정비를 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며칠만 휴가 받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오랜만에. 아, 저번 달에도 휴가 한번 받았는데 요번 달에도 한 4일만 휴가 받도록 하겠습니다. 이해해 주실 거죠? 어쨌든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빨리 몸 건강하게 으쌰으쌰 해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안녕!